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오늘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찬양을 하니까 <laughs> 숨이 차네요. <laughs> 예, 지난주도 그랬는데 이번 주도 숨이 차네요. <laughs> 에너지가 확 쓰고 나니까. <laughs> 예. 지난주에 제가 중동부 목사회를 다녀왔습니다. 미국에 저희가 58개의 그 북미 지회에 58개의 합회가 있습니다. 한국의 합회는 5개 있죠? 아시죠? 근데 뭐 규모로 따지면 훨씬 좀 작은 규모의 5개입니다만 북미주 지회만 몇 개가 있냐면 58개의 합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합회는 9개가 있습니다. 근데 58개 중에 한국인이 합회장인 경우가 2명 있습니다. Proud 합니까? <laughs> 근데 그 동남가주에 있는 합회장님이 이번에 강사로 오셨고, 그 다음에 북미 지회의 아시안 코디네이터로 사역하는 박원경 목사님이라는 분이 또 오셔서 강의를 나눠주셨어요. 근데 제가 기도 제목이자 또 우리의 현실을 좀 나누기 위해서 좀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보면, 북미지 지회에 여러 언어권들의 교회가 있습니다. 근데 가장 한 단일 언어로, 그러니까 영어권 빼고요. 영어권 빼고 단일 언어로 가장 많은 교회가 있는 언어권이 어느 언어권인지 아시겠습니까? Spanish라고 저도 생각을 했는데 아니고요. 아, 죄송해요. Spanish는 일단 제외하고요. 예, 그 많을 것 같고. 예. 어느 언어, 예. <laughs> 예. 사람들이 계셨는데 한국어권 교회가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몇 개냐면 공식적으로 집계한 숫자로는 144개의 교회가 있습니다. 북미 지회에 144개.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많은 언어권으로 있는 교회가 필리핀 교회입니다. 필리핀 교회. 필리핀 교회는 공식적인 집계는 77개입니다. 근데 이제 그 집계가 발표가 되고 났더니 필리핀 목사님이 막 조사를 하더니, 아, 우린 더 많다고, 이거 지금 보고가 안 된 거라고 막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시긴 했지만, 어쨌든 한국어권 교회가 그렇게 많이 있다는 거죠. 근데 30년 전에 한국어권 교회가 막 시작을 할 때 그때 각 합회에 있는 합회장님들이 그랬대요. 30년이 지나면 중국어권 교회와 일본어권 교회처럼 한국어권 교회도 점점 없어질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 감사하게도 30년이 지난 지금 한국어권 교회가 가장 많은 교회로 자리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국인의 근성을 좀 느껴지시나요? <laughs> 하면 한다. 우리는 모이면 모여야 된다. <laughs> 근데 조금 기도할 제목은 뭐냐면 그 북미 지회예요. 북미 지회라고 말하면 이제 미국과 캐나다 지역을 포함하는 곳입니다. 이 지역에 3,700명의 목회자가 사역을 합니다. 그런데 앞으로 4년 이내에, 4년 안에 은퇴하는 목회자가 몇 명이냐면 800명입니다. 그러니까 비율로 따지면 24%가 은퇴를 합니다. 그 다음에 행정직으로 빠지는 인원이 약 2% 정도 된다고 추정하고, 그래서 앞으로 4년 이내에 목회 사역에서 은퇴하시는 목회자의 비율이 950명에 가까이 이른다고 합니다. 근데 3,700명 중에 몇 명이 빠지는 거예요? 950명이 빠지는 겁니다. 근데 지금 신학과를 졸업하는 학생이 목회로 나오는 비율이 너무너무 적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수급을 할 수가 없대요. 특별히 영어권도 그렇고 한국어권 영어권도 그렇고 한국어권 영어권 중에서 2세들이 앤드류스에서 신학을 공부하는, 그러니까 여기서 태어나서 신학을 공부하는 친구, 그래서 목회를 나온 친구가 현재는요 2명밖에 없습니다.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신학을 졸업해서 온 경우 말고요. 미국에서 2세로 자라가지고 태어나서 자라서 목회자가 된 경우가 2명이랍니다. 근데 둘 중에 한 명이 오늘 결석을 하셨는데 둘 중에 한 명이 누구냐면 서인석 장로님의 아드님입니다. 2명 중에 한 명. 이게 엄청난 확률이라는 걸 좀 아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많은 청년들이 목회자가 되기를 힘들어한다는 거예요. 그 목회에 대해서 너무 잘 알기도 하고 이제는 그 다음에 여러 상황들이 좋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야기를 드리냐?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 정말 많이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의 귀한 자녀들 또 우리의 청년들이 정말 하나님 안에서 거룩한 뜻을 품게 되기를 간절히 열망합니다. 제가 신학교를 지나갈 때만 해도 제 동기 중에 저랑 짝이었던 한 반에 제 마지막 클래스의 마지막 학기를 보낼 때 저랑 짝이었던 친구가 전체 수석을 하고 들어갔어요. 저는 아닙니다만. <laughs> 근데 그 친구가 신학과를 갔습니다. 제 선배들 중에서도 정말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은 신학과에 갔어요. 근데 아쉽게도 이제는 공부를 잘하고 이런 걸 떠나서 그런 사명보다는 다른 여러 이유로 왜곡되어지는 모습을 좀 보는 거죠. 그래서 정말 우리의 시대가 어떤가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안에서 또 우리의 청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좀 소식을 나눴고요. 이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나이가 40이 되매입니다. 나이가 몇 세가 됐어요? 40. 여기 대부분 상당수가 40은 넘으신 것 같아요. <laughs> 40이 되셨을 때 어떤 기분이셨습니까? 40이 되셨을 때. 기억이 잘 안 나시나요? 너무, 예. 꺾어졌구나. <laughs> 꺾어졌구나. 근데 제 느끼기엔 지금도 계속 올라가시는 느낌이에요, 장로님. <laughs> 예. 나이가 먹는다는 건 참 어쩌면 좀 피할 수 없는 운명이기도 하고 좀 슬프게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요, 제가 이렇게 시계 표현을 좀 했지만 이 자네의 법칙이라는 법칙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자네라는 학자가 심리학자이기도 하고 철학자이기도 했던 이분이 1800년대에 그분이 하나의 어떤 논문을 쓰고 이론을 정립했습니다. 그게 내용이 뭐냐면 사람이 왜 나이가 들면 시간이 더 빨리 간다고 느끼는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얘기 하죠. 20대는 시속 몇 킬로로요? 20킬로로. 40대는 몇 킬로요? 40킬로. 60대가 되면요? 60킬로. 80대가 <laughs> 되면 80킬로미터로 인생이 달리는 것 같아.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왜 그렇게 시간을 이렇게 느낄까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 이유는 사람이 나이가 들면요, 새로운 경험이 삶을 느리게 만든대요. 다시 말하면 역으로 얘기하면 새로운 경험이 없기 때문에 시간이 빨리 간다고 느낀다는 거예요. 늘 똑같은 일상을 반복하다 보니까 뭐 한다고 느끼는 거예요? 시간 너무 빨리 가네. 왜요? 기억에 남는 게 없으니까. 뭔가 이렇게 생각에 남는 게 없기 때문에 오는 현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재밌는 건 이 학자가 말하기를 20대는요, 1년을 20분의 1로 의미를 받아들인대요. 이게 심리학적으로 20분의 1 정도의 비중으로. 근데 50대가 되면 그 한 해는 50분의 1밖에는 못 느낀다는 거예요. 그만큼 뭐예요? 기억에 남거나 뭔가 의미 있는 삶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속도가 뭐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빠르다고 느낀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떠세요? 요즘 시간이 빨리 흐르고 계십니까?
그러면 의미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laughs> 자, 그런 의미에서 그분이 얘기하기를 단순히 생존이 아니라 의미 있는 삶의 기억을 남기면 시간이 더 밀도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점점 뭐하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지? <laughs> 라고 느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나누고 싶은 하나의 또 관점은 뭐냐면, 이거는 이런 얘기라면 동양에서요, 우리가 잘 알지만 공자의 논어 위정편에 보면 인생의 나이를 측정할 때 이런 표현을 씁니다. 40세는 불혹의 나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이 불혹이라는 뜻이 뭔지 아시겠어요? 불혹. 아니 불자에 미혹할 혹자입니다. 그러니까 미혹을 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요즘 지난 한 주 유혹을 받지 않으셨습니까? 흔들리지 않으셨어요? 그러면 불혹의 나이를 경험하시는 겁니다. 근데 제가요, 이 얘기를 준비하면서 야, 나랑은 참 멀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이렇게 50이 가까이 왔는데도 그렇게 마음이 흔들릴 때가 많은데, 야, 40이 되면 인생이 뭐 할 수 있는 나이요? 흔들리지 않는 나이, 견고한 나이가 된다는 것입니다. 15살에 학문의 뜻을 정하고 30에 자립을 하고 40이 되면 미혹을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인생의 많은 경험과 배움을 통해서 세상의 이치와 자신의 길에 대한 확신을 갖는 나이가 몇 세요? 40세, 불혹의 나이라는 것입니다. 또 좀 얘기해보면 50세가 되면 지천명이라 그러죠. 하늘의 뜻을 발견하는 거고요. 60세가 되면 이순이라고 표현합니다. 귀가 뭐해지는 때예요? 순해지는 때입니다. 그래서 누가 무슨 얘기를 해도 뭐예요? 다 필터링이 돼요. 그랬구나. 그럴만했지. 다 그렇게 되는 때가 60의 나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아브라함 링컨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은 40이 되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 몇 세가 되면요? 40세요. 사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제가 어렸을 때 40살과 지금의 40살은 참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때 60이 되면 정말 동네에 어떤 분요? 어르신. 그래서 이런 느낌이 좀 들었는데 이제 60이 되면 아직도 쌩쌩 <laughs> 이런 느낌이 좀 듭니다. 그런 걸 보면 시대가 좀 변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드리냐면 오늘 모세의 나이가 40이 됐을 때 정말 모세는 불혹의 때를 맞았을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것이죠. 모세에게 40살의 시점은 어떤 의미였을까?
성경은 그 모세가 40살이 됐을 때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다음과 같이 이야기해 줍니다. 나이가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라고 표현합니다. 그가 40살이 됐을 때 그의 마음에 뭐가 들었다는 거예요? 아, 이제 형제들을 좀 내가 돌볼 때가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좀 생각해 보시죠. 모세가 40세가 되기까지의 자란 배경을 좀 이해해 보기를 원해요. 이스라엘의 노예의 수가 증가합니다. 그걸 경계한 이집트의 파라오는 사내 아이가 낳아지면 반드시 나일강에 뭐 하라고 얘기해요? 던져서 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명령한 거죠. 그때 모세의 부모는 이 명을 어깁니다. 그리고 석 달 동안을 숨겨서 키우게 됩니다. 더는 키울 수 없게 되자 갈대 상자에 아이를 누인 뒤에 나일강 강가에 놓여 놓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보시기에 아름다웠던 그 아기를 구해주셨어요. 믿음으로 맡긴 요게벳의 그 믿음을 주님은 결코 지나치실 수 없으셨던 거죠. 놀랍게도 이 이야기는 그 아이를 건져내서 그 아이가 그냥 살았다 정도가 아니라 이제 그 아이는 무엇이 된 겁니까? 이집트의 왕자가 된 것입니다. 그 아이를 건넨 사람, 건져낸 사람은 공주예요. 그 공주는 자신의 아버지가 반드시 죽이라고 명령했던 그 명령을 잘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불쌍한 이 아이를 누구의 자녀로요? 자신의 자식으로 데려가는 것입니다. 정말 이게 가능한 스토리일까 하는 생각이 들죠. 죽어야만 했던 노예의 자식이 한순간에 이집트 왕자의 신분으로 바뀐 겁니다. 성도 여러분, 그때 당시에요, 가장 안전한 장소는 아마 이집트 왕궁일지 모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은 그 아이를 뭐 하는 거예요? 직접 보호하시고 기르시는 겁니다. 사실 인간의 상상력으로는, 픽션으로는 이 얘기를 얘기할지 모르지만 정말 넌픽션으로, 정말 사실적으로 이 일이 일어날 거라고 믿는 사람이 몇이나 될 수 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펼치시는 구원의 역사는 언제나 이렇듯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의 범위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는 거예요. 그걸 뛰어넘는 것이 하나님의 뭐라고요? 역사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러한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이런 축복 가운데서 자란 이 모세가 40살이 되었을 때 그때 비로소 그가 자신의 형제들을 돌아보게 된 겁니다. 그 형제들의 신분은 뭐예요? 노예입니다. 오늘 자신이 돌아봐야 할 형제가 노예로서 살아가는 걸 보면서 그의 마음에 뭔가 일어나는 뜨거움이 일어난 것입니다. 야, 내가 이렇게 그냥 있을 수는 없는데 라는 생각이 든 거죠. 성경은 이렇게 표현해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준비되셨죠? 시작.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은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성도 여러분, 여기 보면 모세가요, 이제 그 형제를 돌보고 싶은 마음이 마음에 일어났어요. 근데 그러던 어느 날 한 사람이 뭐 하는 걸 본 겁니까? 정말 혹독하게 어려움을 당하는 걸 보는 거예요. 여기 표현으로 말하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라고 표현합니다. 이게 원어적으로 의미를 말하면 잘못된 일이에요. 정의롭지 못한 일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이렇게 공공장소에서 정말 정의롭지 못한 어떤 일을 보면 어떤 마음이 드세요? 에휴, 뭐 세상 다 그렇지 뭐. 에휴, 모른 척하고 가는 거야. <laughs> 이러고 지나치십니까? 아니면 이게 뭐지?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아마도 그런 마음 들지 않을까요? 그런데 모세의 마음도 그런 것입니다. 그의 마음이 그 사람들을 볼 때 뭐예요? 마음이 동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그의 힘을 이용해서 사람을 뭐예요? 쳐서 죽입니다. 이건 정의가 아니야! 라고 부르짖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힘으로 그 일을 응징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사실 외형적으로는 이집트의 왕자였지만 자신의 마음 속에는 철저하게 자기는 뭐라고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히브리인. 나는 히브리인이야. 나의 형제들은 이들이야. 라고 믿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성경은 이 다음에 이렇게 말해요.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모세는 두 가지의 생각이 분명했습니다. 하나는 자신은 히브리인이라고 믿는 확신이에요. 나의 정체성은 뭐라고요? 히브리인. 그리고 이런 모습은 도저히 볼 수 없는 거야 라고 생각했고, 두 번째, 자기의 손을 통하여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뭐 하실 거라고요? 펼치실 거라고 믿고 있었던 사람이 모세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잘 알지만 모세는 이 사건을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예, 도망치는 인생으로 그의 삶이 바뀌게 됩니다. 그는 이미 80세가 됐을 때 하나님이 그를 찾아오셔서 자기의 존재를 인식했다고 보기보단 40세 때 이미 하나님은 나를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펼치실 거야 라고 생각하는 인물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믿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요게벳의 품에서 자라면서 자신의 삶이 그저 왕자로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은 나를 통하여 무엇인가를 이루실 거라고 믿고 있었던 믿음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그의 삶은 40세가 되었을 때 뭔 인생으로 바뀌어버려요? 도망치는 인생으로 바뀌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질문 하나 드려봐요. 만약에 모세가 갖는 그 확신에 대하여 하나님이 도와주실 마음이 있었다면 도우실 수 있었을까요? 있었죠. 당연히 하실 수 있겠죠. 아니, 그 갓난 아기의 그저 물에 떠다니는, 그 동동 떠있는 그 아이의 생명도 구원하셔서 노예의 신분을 왕자의 신분으로 바꾸신 하나님인데 40세가 된 이 힘 있는 한 사람을 사용하실 수 있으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질문을 드려봐요. 모세는 그 불혹의 나이 가운데 자신의 신념이 명확했어요. 나는 분명히 하나님께 쓰임을 받을 거야. 그리고 이때야, 왜요? 정의롭지 못한 모습을 보니까요. 지금 하나님은 나를 사용하실 때야 라고 말하는 그 시점이 된 겁니다. 그러면 질문을 드려봐요. 왜 하나님은 모세를 돕지 않으셨습니까? 왜 그랬을까요? 예? 예. 성도님들 이미 답을 알고 계시다고 믿어요. 모세는 자기의 생각에 불혹, 미혹받지 않는 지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을 인도하시는 역사, 하나님이 내 삶에 앞서가시는 것에 대한 믿음의 행위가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 지금 아닙니까? 하나님, 지금 이때가 돼야 될 때가 아닙니까? 지금 이만큼 준비됐으면 이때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라고 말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의 삶에 앞서가시는 존재라는 걸 기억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길을 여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오늘 우리의 삶의 모든 걸 공급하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들끼리 싸울 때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고 합니다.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그 동물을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립니다.
성도님, 이 장면이 너무 기가 막혀요. 아니, 지금 히브리인이 싸우다가 모세가 와가지고 야, 너희들 왜 이렇게 싸워? 싸우지 마. 그랬더니 이 사람이 어떻게 해요? 모세를요, 밀어뜨려요. 성도 여러분, 이게요, 만약에 진짜 그 히브리인이 모세가 진짜 이집트의 왕자로서의 존중감이 있었다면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그럼 어떻게 이런 일을 할까요? 이건요, 모세가 한 행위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는 이미 겉으로는 왕자일지 모르지만 그는 사람을 죽인 자입니다. 사람을 살인한 자예요. 자기의 힘으로 사람을 죽인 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는 얘기해요. 너가 나의 재판장이냐? 누가 너를 세웠느냐? 너가 뭔데 나에게 이런 얘기를 해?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찌하여 어제 애굽 사람을 죽인 것 같이 오늘도 또 나를 죽이고 싶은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이건 상식적인 이야기가 아니죠. 그러나 오늘 그의 존재를 반영하는 표현입니다. 그는 겉으로는 왕자였고 그의 마음으로 히브리 사람들을 사랑하고 동정했을지 몰라요. 그러나 그의 삶은 하나님의 방식과는 다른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세상의 방식으로 살 건가? 아니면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 건가를 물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세요. 정말 하나님 편에 서는 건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시간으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길 때만 일어나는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혼재할 수 있어요. 내가 정말 세상에 속한 사람인지 하나님에 속한 사람인지를 혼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삶에 더 중요한 것은 인간의 정의로움보다도 하나님께서 정의를 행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는 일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주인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에 반영하시기를 원하시는 건 하나님의 거룩한 품성이 우리의 삶에 들어오는 것이라는 거예요. 어떠한 상황이든 하나님의 품성이 우리의 삶에 반영되기를 주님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의 대가는 사망이에요. 죄는 경중을 헤아릴 수 없습니다. 어떤 죄는 1년형, 어떤 죄는 10년형, 20년형, 30년형, 종신형 이렇게 분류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죄는 다 뭐예요? 동일합니다.
죄의 삯은 죽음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죄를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여전히 하나님의 방식으로부터 이탈되어질 땐 우리는 죄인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모세는 정의감에 사로잡혔어요. 그러나 그에게 더 중요한 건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맡기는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단은 우리의 속에 들어와서 자꾸 우리의 판단이 전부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의 판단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행동으로 옮겨버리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지금입니다. 이쯤 되면 되지 않았습니까? 라고 말할지 몰라요. 그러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움직이실 때 우리도 따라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이게요, 40년의 광야 동안에 그들이 배우고 또 배워야 하는 인생의 배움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늘 뭐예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뭐 하셨다고 말해요? 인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매일마다 아침마다 눈을 떠서 구름 기둥이 이동하는지를 보게 됩니다. 그것에 따라 그들의 삶을 뭐 할 뿐이에요? 옮겨갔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에 의하여 꼴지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야 내 힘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앞장서실 때 기꺼이 내 삶이 하나님에 의하여 그 길을 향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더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다음 주에 더 해야 되겠어요. 시간이 갔어요. <laughs> 그래서 시간을 맞추고 끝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성도 여러분, 모세는 자기의 신념과 불혹의 나이 속에서 자신의 확신에 의하여 그 일을 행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앞장서시는 인생, 하나님을 따라가는 인생이 저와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